이후에 더 가는 게 있는데 지금 저건 더 갈 수 있거든? 근데 이게 사철이야 이제.
아, 돈 내는 거?
어.
안 타. 창도 시원시원해.
창 널찍해.
진짜 시원시원해.
뭐 안 보는
맞아. 헤헤헤헤. 가자!
커피충들만 좋아하는 거야?
응. 가자!
먹으러 가자.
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우유를 두 개나 먹으시다니. 게찌개 먹어봐. 맛있지?
진짜 맛있다.
그,
누구나 이렇게 많이 먹어?
이랑, 왜 그래? 아, 진짜로 왜 이렇게 솔직하게?
인종차별하는 것 같아.
응?
너무 많은 거 아니야?
터지는 게 있었나?
우와. 개 맛있겠다.
새우 얼마야? 500엔? 한 마리에? 아, 3이지?
350.
아, 350.
괜찮은데? 이런 굽는돈 먹으러 왔는데 안 판다 그래서 굽는돈을 못 먹었어요. 초밥만 먹고 이토시로 갑니다. 제주도야? 빠라라.
와.
우와, 몽블랑 개커.
그니까, 킹블랑 봤어.
봤어? 얼마야? 3,750엔.
응. 이거 보는 척하면서 뒤에 보면 돼.
오렌지 비치.
써있어?
여기.
짝이나 이거 왜 우리 탁해? 빛을 받아야 되나봐.
근데, 석양 때문에 그런가 보다.
그런 느낌으로 그냥 석양 노을 보기 좋나봐. 파이퍼. 그러니까 슬퍼. 아, 레일패스 맨날 쓸 수 있으면 좋겠다. 그냥 개사기인 것 같아.
그니까.
이거 다 아니야. 냄새도 좀 나는 것 같아.
그래?
응.
근데 되게 찔끔찔끔 나온다. 나 근데 귀여워. 나 코가 막혀서. 안 나오는 것 같아.
내 코가 잘못된 걸 수도 있어.
따뜻하다.
<laughs>
왜 아까 왜 그래?
아까 맨 처음에?
어.
전 모르겠어. 더 줘? 번영과 성공은? <laughs> 그래, 아예 담가버려라. <laughs> 어차피 이거 recycle 되니까.
좋네요. 에비스. 얘는 음식업 등 상업 번성을 갖고 온대.
아, 한글도 써있네.
일로 가면
그러면서 사실 가기로 낚시하는 거지.
나도 기운만 받아갈래.
실 받았어. 투명물 나왔어.
돈이다.
어? 1원? 아니, 하지 말자.
기분 나빠져.
괜히 우리 부정 탈 수 있어.
응. 쉬운 거. 응.
여기 안 차가워.
아, 그래?
<laughs>
안 차갑다고? 안 뜨거? <laughs>
여기가 많이 차갑네.
오케이. 기운 다 빨았어.
오케이. 그래서 멸치, 잔멸치라고 합니다.
내리지. 뭐 먹지?
귀엽다. 도시락도 파네.
우와. 우와.
식빵 꼬다리?
식빵 귀라고 한대.
응. <laughs> 모음이네.
50엔? 우리 이거 튀겨서
만들고 난 거 다 파네.
한 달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설탕 찍어 먹으면 진짜 꿀맛.
뭐 먹지? 또 먹고 싶은 거 있어? 몽블랑도 있다. 자셔.
小田原、大船、横浜、川お客様と特 急券をお持ちでないお客様はますので、恐れ入りますが、お席の移動をお願いいたします。
진짜 멸치 들어간 거 아니야?
特急券を車内でお買い求めの場合、駅での発売額と異な りますのでご了承ください。
멸치 들어간 거 아니지? 합격. 각설탕 먹는 느낌처럼.
닥터장?
각설탕. 이렇게 좀 구찌 모양 눈이 있는 거 알잖아. 그 각설탕. 그것처럼.
홍차 메론빵, 각설탕. 이번에는 요코하마에서 지내는데 한 달에 170? 둘이? 집 앞에 바스토도 있고 여기 있는 이온마트 갑니다. 조미료 사러 가요. 고기! 미소!
와, 삼겹살 냄새네, 진짜.
미쳤다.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친구가 아파서 오늘은 혼자 나왔어요. 간단하게 장을 좀 보려고 그러거든요. 갑자기 비 존나 많이 왔는데 우산이랑 이런 거 안 챙겨왔어가지고 우비 사서 입고 있어요. 돈 아까워. 멍청 비용. 집에 우산 졸라 많은데. 다이소가 좋은 게 조미료들을 조그맣게 팔거든요. 대개는. 그러니까 슈퍼에서 사면은 낭비할 수도 있잖아요. 한 달 동안 다 못 쓸 수도 있고 남은 거 가져가기도 처리하기 애매하고 자꾸 짐이 늘어나면 안 되긴 하는데 짐이 늘어나고 있어. 오늘은 아마 집에만 있을 것 같긴 한데. 짱 좋아. 개넓다.
進めております。こちらのエビ、天然のエビでございまして、サイズも大きく、食べ応え抜群のエビでございます。
맛있겠다.
이거 다 초밥재료처럼 해먹으면. 무슨 곡이야?
따다다다.
사줄까?
아, 나 <laughs> 집 늘어나.
<laughs> 손에 끼고 가야지.
개구리도 있어.
어머.
괜찮아?
아, 쟨 입이 없어.
아예 안 된다. 신기하네.